스미마셍 어, 이러고 있는 거야. <laughs> 자, 이거랑 표정 똑같음. 스미마셍 이래버리니까 얼굴이 그냥 새빨개져가지고 와, 이건 이건 대체 무슨 느낌이지? 먼저 사과를 박아버리니까 너무 무안해지더라고요. 제대로 당했습니다. 아, 이거 다음 주에 일본 간 다음에 같이 합쳐서 하려고 그랬는데 뭐 설마 뭐 썰이 나오겠어? 알았어, 얘기해줄게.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좀 다른 느낌인데 이게 원래 같으면은 상대가 화를 내야 되는 상황이에요. 상대가 화를 내거나 약간 좀 불만을 토로해야 되는 상황인데 상대가 오히려 사과를 해버리니까 저는 그때 이런 기분을 좀 처음 느꼈거든요. 분명히 현재 상황이 상대방이 화를 내고 내가 사과를 해야 되는 딱 그런 상황인데 상대방이 갑자기 사과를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저는 어? 이런 상황이 그냥 아예 살면서 처음이니까 이때 제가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진짜 얼굴이 완전 빨개집니다. 이런 적 처음이었어, 이런 경우. 원래 같으면은 아씨 어쩌고저쩌고 이래야 되는데 상대방이 오히려 사과를 먼저 박아버리니까 아주 제대로 당했습니다. 일본인한테. 진짜 얼굴 개빨개졌어요. 부끄러워가지고. 내가 사과를 먼저 쳐야 되는데 상대방이 먼저 쳐버려가지고 한국에서는 경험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완전히 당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썸네일에다가 좀 일본인한테 당했습니다. 일본인한테 당했습니다 해가지고 딱 하면은 히히 일본 욕하는 건가 보다 하고 쓱 들어왔다가 뭐 이런 얘기 듣고 가겠죠. 그죠? 사과 공격 당했죠. 사과 공격. 알았어, 알려줄게. 알려줄게. 무슨 일이었냐? 자, 이제 공항에서 도착을 했습니다. 그럼 이제 버스로 어디 역까지 갈 거 아니에요? 뭐 후쿠오카면은 뭐 하카타 역인가? 뭐 거기까지 갈 거고, 뭐 오사카를 갈 거면은 뭐 어디 역까지 가야 될 거 아니야. 간사이공항인가 뭔가 그런 데에서부터. 그럼 버스를 탑니다. 근데 이 버스 생긴 모양이 의자가 이렇게 있어요. 의자가 이렇게 있어. 근데 의자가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거야. 근데 우리들은 뭘 갖고 있습니까? 겁나 큰 캐리어를 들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럼 내가 여기 이렇게 딱 앉으면은 이 캐리어를 어디다가 둘 거냐 이 말이야. 둘 데가 없어요. 이 캐리어를 엿다가 두자니 앞에 있는 사람이 못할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아, 씨발, 이거 캐리어를 어디다가 둬야 되지? 이러고 제가 지금 막 아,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때 일본인 아줌마가 딸내미랑 같이 오는 거예요. 이런 상황입니다. 이런 상황. 그래가지고 아, 씨발, 이거 캐리어 어떻게 좀 이거 빼야 되는데? 이래가지고 캐리어를 빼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 여기서 스미마생을 박아버린 거예요. 만약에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니면 다른 상황이었으면은 그냥 뭐 눈치 한번 줬겠죠 뭐. 아이씨, 새끼 좀 치우지 마. 이런 표정을 짓거나 아니면 좀 띠꺼운 새끼는 아 저기요, 아씨 이거 좀 치워봐요. 뭐야, 저 앉아야 되는데. 아 죄송해요. 아씨 진짜 족같게. 얘가 이런 분위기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갑자기 아 그리고 이 사람 제가 표정을 봐버렸어요. 표정을. 표정 표정. 스미마셍 어, 이러고 있는 거야.
<laughs> 진짜 이거랑 표정 똑같음. 스미마셍 이래버리니까 얼굴이 그냥 새빨개져가지고 와, 이건, 이건 대체 무슨 느낌이지? 먼저 사과를 박아버리니까 너무 무안해지더라고요. 제대로 당했습니다. 차라리 이 사람이 아 좀 치워봐요 이랬으면은 이 새끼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을 텐데 먼저 스미마생을 박아버리니까 와 이게 어, 너무 무안해지고 막 부끄럽고 이런 기분이 좀 들더라고요. 살면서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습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. 그리고 또 일본에서 좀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우리 아파트가 좀 됐어. 옛날에는 좀 주차장 자리가 넓었는데 사람들이 차를 하도 많이 사니까 그 밤 되면은 주차장에 자리가 없어요. 그럼 밖에다가 존나게 주차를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 차선 거리가 있는데 아파트 아닙니다. 여기다가 주차를 졸라게 놓는 거예요, 이렇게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차가 딱 출발합니다. 부릉. 여기서 이렇게 차가 딱 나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둘 중에 하나가 차가 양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런 상황이 너무 많이 벌어져요. 근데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일본 같은 곳은 붕, 붕 이렇게 딱 왔어. 그러면은 어! 서로 양보, 양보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. 어, 내가 먼저 양보해야겠다. 이게 이제 뭔가 이해가 돼요. 먼저 양보하고자 하는 심리가 뭔지. 상대방이 먼저 막 어, 어, 양보해야겠다 이래버리면은요, 뭔가 속으로 좀 어, 되게 미안하고 뭔가 어, 이거 좀 부끄러운 느낌이 좀 들지 않습니까? 일단 전 그래요. 물론 하시민 같은 새끼들 경우에는 아, 이 새끼 양보하네 개꿀띠 하고 그냥 으흐 이러고 가겠지만, 저 같은 문명인 같은 경우는 아, 너무 부끄러운 거야 이게. 어, 상대방이 이걸 그냥 해버리네 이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. 하여튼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? 갔어 갔어. 무언 갔어. 근데 이 새끼가 쑥 나오는 거야. 근데 저 안 멈춰. <laughs> 진짜 끝까지 가요 서로. 그리고 이 새끼도 안 멈추니까 저도 결국에는 또, 또 김칫국이 흐르는 또 한남 아니겠습니까? 어, 이 새끼가 그냥 계속 와. 어, 뭐야 이거. 일단 가. 그러다가 여기 끝까지 가요. 끝까지. 그러다가 결국에는 먼저 지는 새끼가 이제 이제 끝나는 거예요. 알았어, 내가 뺄게. 결국 항상 또 제가, 제가 맨날 양보하죠. 가다가 아 뭐야 이 새끼 빠질 생각이 전혀 없네. 아니 내가 더 많이 왔는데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빼요. 그럼 비상 깜빡이를 트는 것도 아니에요. 그냥 씨발 계속 갑니다. 이쪽으로 가는지 이쪽으로 가는지도 모르겠어요. 그냥 가만히 그냥 무슨 대접받듯이 계속 쭉 옵니다. 이런 거 이런 거 개빡치지 않습니까? 이런 거? 좀 서로 좀 양보 좀 하고 그래도 이러면은 서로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. 아 내가 양보할게. 아 내가 양보할게. 이러면은 기분도 좀 좋고 약간 좀 그런 느낌이잖아요. 약간 좀 친구들이랑 술자리 갔을 때 아 내가 낼게 내가 낼게 약간 이런 분위기잖아요. 근데 그런 거 좆도 없고 서로 그냥 끝까지 박아 끝까지 박아. 네가 먼저 와. 아니, 아니 내가 먼저 갈 거야. 이런 느낌 이런 느낌. 이런 게 너무 짜증나더라고요. 그리고 교통 얘기를 하나 더 하자면은요, 제가 요즘에 좀 많이 느끼는 게 있는데 그 도로 있죠, 도로. 약간 좀 작은 도로 있잖아요. 그럼 여기에다가 그 흰선이 약간 이렇게 딱 돼 있단 말이에요. 흰선. 흰 차선이요. 이렇게 막 신호등도 있고 아니면 뭐 이렇게 차선도 있습니다. 예, 차선이 이렇게 살짝, 살짝. 여기 잠깐 멈추라는 거잖아요.
근데 대한민국에서 이거 멈추는 차 있나요? 아무도 없죠. 여기가 이제 신호가 없는 곳이에요. 여기 신호가 없고 그냥 사람들이 지나가던 말든 약간 이런 곳이야. 차선이 있죠. 전 여기서 무조건 일단 차가 멈춰야 한다고 봅니다. 무조건 멈춰야 돼. 제가 요즘 멈추고 있거든요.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왜냐? 대부분 한국 차들이 이런 상황이 되면 안 멈추고 일단 박아요. 일단 가. 일단 계속 가요. 브레이크를 아예 안 밟고 그냥 쭉 가요. 일단은. 그러다 갑자기 사람이 튀어나오면은요, 되게 사람 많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차도 확 브레이크를 밟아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사람도 좀 놀래요. 어, 씨, 뭐야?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든단 말이야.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냥 차가 여기서 일단 멈춰. 그때 사람이 지나가. 그러면은 얼마나 안정적입니까? 나도 확 안 밟아도 되고 이 사람도 그냥 지나가고. 이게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제가 이런 일을 많이 겪어봤는데, 제가 이런, 이런 식으로 차 멈추잖아요? 이러고 사람이 지나가잖아? 오십 퍼센트가 감사 인사를 합니다. 나 요즘에 이거 진짜 많이 하잖아. 그래서 제가 느낀 거예요. 내가 그냥 멈춰 있어요. 그냥 차선이나 이런 게 있거나 아니면 사람이 지나가면 그냥 아예, 아예 완전히 멈춥니다. 그럼 오십 퍼센트의 사람이 어, 이러고 지나가요. 원래 이게 당연한 건데 이러고 간다니까? 그래가지고 이런 걸로 인해서 약간 좀 마음도 따뜻해지고 이런 좀 따뜻한 감정들을 느끼면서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거 좆도 없죠. 막 그냥 박아. 일단은 박아. 그럼 사람도 아이씨 깜짝이야, 어이씨 놀래라 이러면 심장 빨리빨리 뛰고 암 걸릴 확률 높아지고 그럴 거 아니에요. 얼마나 서로 개빡쳐요. 차도 그냥 확 밟아야 되고. 난 이런 게 너무 싫다고. 이런 게 너무 싫어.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이런 선이 있으면은 일단 멈추는 게 낫다고 봐요. But 우리나라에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운전 정말 많이 하는데, 운전 많이 하시는 분은 알겠지만 여기서 막 누가 막 지나가요. 가만히 있잖아요. 오히려 뒤에서 빵빵거립니다. 진짜 이런 경우 진짜 많아요. 물론 못 본 건지 안 본 건지 모르겠어. 그냥 빵빵거려 그냥. 앞에 이거 신호등 같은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지나가겠지 하면 되는데 날 일 초 기다리게 빵빵빵빵빵빵 이런다니까요. 그럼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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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빨리 지나가야겠다 이런다니까요. 그러다 사고 나면 어떡할 거야. 이 뒷차가 빵빵거리고 눈치를 주니까 이 사람도 어, 어 빨리 지나가야 되나 보다 이런다니까요. 그러면 뭐 전부 다 스트레스잖아. 이 사람도 스트레스 받고 이 사람도 스트레스 받고 스트레스 다 받고, 그 여기 거주하는 사람도 빵빵거리니까 시끄러울 거고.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빨리 죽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교통 때문인 것 같아요. 나 이것 때문에 사람들 다 오 년 정도는 빨리 죽을 것 같아. 한국 교통 때문에. 존나 빵빵거리고 뭐 한 차, 차 한 대가 일 초만 안 가도 빵빵빵 사람들 막 놀래고, 아, 이런 교통 좀 나 어떻게 좀 해야 한다고 봅니다. 개 피곤해요. 다만 한 오 년 빨리 죽을 거야 이것 때문에. 전 그런 적도 있어요. 와, 이거 진짜 레전드 사건인데 <laughs> 제가 처음으로 면저, 그 뭐야, 면허를 딸 때 그 노란 차로 하잖아요. 그 쓰레기 같은 노란 차. 이런 거 있죠, 이런 거, 이런 거. 이런 거 하고 그냥 여기 막 번호 같은 거 막 적혀 있고 막 누가 봐도 그냥 배우고 있는 사람이잖아요. 이제 제가 역을 좀 달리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빨리 밟으면 안 돼요. 빨리 밟으면 안 돼요. 제가 알기로는 몰라, 뭐 한 이때가 한 사십 킬로미터로 밟으랬나? 아, 이, 이런 차 밟고 육십 킬로미터 밟는 새끼가 어딨어요. 살살 밟아야 한단 말이야. 옆에서 사람들이 가르, 가르쳐주고 있으니까. 근데 이 뒤에 있는 개택시가 빵빵거리는 거예요. 와, 인류에 쫙 떨어집니다. 실제 있었던 일이야. 아니 노란 차로 교육받고 있는데 빵빵거리는 새끼가 어딨어. 앞에 있는 택시가 빵빵거려요. 그래가지고 옆에 있는 아저씨도 아니 저 새끼는 가르치고 있는데 빵빵거리냐? 아직도 기억납니다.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인류에 존나 떨어져요. 에휴, 저도 이런 얘기 하고 싶지 않은데 아, 이런 얘기밖에 할 게 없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재수가 없어서 이런 일을 겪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아마 다 이런 일 많이 겪었을 거예요. 스트레스 받는 일. 제일 많이 겪는 일이 이거죠. 우회전, 우회전, 우회전. 우회전 하려고 이렇게 딱 줄 서는데 뭐 차선이 예를 들어서 두 개야. 그러면 뭐 차가 막 이렇게 많이 서 있으면은 뭐 이게 약간 좀 이런 거 있잖아요. 앞으로 갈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갈 수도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여기가 초록불일 수도 있잖아요. 초록불. 초록불인데 뭐 아무도 안 지나가. 뭐 그런 느낌인데 여기서 그냥 한 번이라도 좀 빨리 가려고 빵빵거리는 새끼들 너무 많아요. 이것도. 지나가면은 법에 걸리고 뒤에선 빵빵거리고 그리고 지나가면은 벌금은 이 사람이 내야 되고 이런 경우가 일단 제일 많았어요. 옛날에는. 우회전인데 안 가도 돼. 존나 빵빵거려. 전 그래서 그냥 가만히 서 있어요. 그냥. 제가 알기로는 저거 법이 살짝 바뀌어가지고 못 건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몰라, 어떤 기준이 있었는데. 운전의 재능 리얼한 여자? 나 저 말하니까 갑자기 생각났다. 저 말하니까 갑자기 생각나서 존나 재밌는 썰 하나 있습니다. 운전 썰 중에서. 봐봐. 여자가 운전 못하는 건 당연한 거고. 봐봐요. 존나 재밌는 얘기 있습니다. 내가 딱 이제 집에 가려고 들어갔습니다. 아파트에 아파트. 아파트 막 쫙 있고 막 이래요. 여기 딱 주차하는 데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제가 딱 여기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근데 여기서 어떤 차가 주차하려고 여기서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 거예요. 그럼 저는 여기서 딱 기다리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긴 놀이터라서 이렇게 막 길을 막고 있단 말이야. 그럼 이 차가 주차를 하려고 왔다 갔다 거리고 있어요. 근데 여기서 누가 타 있었냐? 약간 그 남편인가? 남편도 타 있었고요. 와이프도 타 있었습니다. 둘이가 타 있었어. 근데 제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때 심적 고통을 받으면 안 되거든요. 이런 경우에서 사고가 진짜 많이 나요. 벌써부터 느낌 오시죠? 이때 와이프가 운전하고 있었거든요. 난 솔직히 근데 이럴 때는 좀 남편이 그냥 운전해줬으면 좋겠어. 왜냐면 보니까 그 남편이 와이프를 가르쳐주고 있는 상황이에요. 밖에서 남편이 좀 봐주고 있더라고. 가르쳐주고 있는 상황 같아. 근데 이 와이프가 내가 기다리고 있잖아요. 너무 급하게 하는 거야. 날 계속 봐요. 막 이렇게. 아, 저 사람 기다리고 있어. 이러니까 어떻게든 급하게 하는 거예요. 주차를. 급하게 주차를 하는 거야. 아, 나, 아, 저 사람이 기다리고 있어. 빨리 해야 돼. 그러다가 진짜 어떻게 된지 아세요? 나 진짜 사실입니다. 여기에 부딪히고 여기에 부딪히고 <laughs> 여기에 부딪히고 진짜 세 번 부딪혔어요. 진짜로. 꽝! 꽝! 어, 진짜야, 진짜야. 꽝! 어, 진짜 이랬다니까? 어, 씨. 아니, 난 그냥 가만히 그냥 여유롭게 기다리고 있는데, 어, 어떡하지 이러다가 세 번을 부딪혔어요. 근데 이 정도 봤으면은 그냥 남편이 슬슬 도와줄만 하잖아. 이 새끼도 문제야. 아니, 와이프가 이렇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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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있으면, 아, 내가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이래야 되는데, 이걸 씨, 또 가만히 보고 있어, 이 새끼. <laughs> 정신병 걸리고 있는데 가만히 쳐보고 있어, 이걸 또. 아, 이거 보고 참 웃기더라고요, 좀. 미안해서 좀 웃겼어. 아, 세 번 정도 박았어요. 꽝, 꽝, 꽝.
사실입니다, 사실. 하여튼 그 이, 주차할 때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차가 있으면은요, 오히려 더 천천히 하십시오. 괜찮아, 괜찮아. 이것도 근데 다 대한민국 운전 그 분위기가 좆같아서 그래요. 초보 운전 붙여놔도 뒤에서 빵빵거리는 새끼들이 이렇게 많은데 괜히 기다리게 하면은 또 막 성급해진단 말이야. 이런 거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. 가만히, 그냥 가만히. 그리고 좀 약간 정신력 약한 여자들은요, 내가 막 운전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어디서 막 빵빵거려. 내가 이제 딱 운전하고 있고 옆에 여자가 있어. 근데 어디선가 뒤에서 빵빵거려. 그러면은 여자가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올 차단 못하는 정글러 특. 왜 빵빵거리지? 우리한테 한 거 아니야? 우리한테 한 거 아닐까? 아, 이러고 있어요. 아, 그럼 뭐하러 신경을 써. 우리한테 하던 말든 올 차단해. 제발. 오히려 옆에서 그런 말 하니까 나까지 막 조급해져요. 하, 뭐 그런 얘기입니다. 그런 얘기. 나한테 빵빵거리는 것도 아닐 뿐더러 옆에서 계속 그러니까 막 나도 막 조급해지는 것 같아, 막 기분이. 그렇습니다. 하여튼 그 아줌마 세 번 박아가지고 차가 많이 좀 찌그러졌을 것 같아요. 이십 초 이상 길게 빵거리는 차도 있음? 저는 여기 동네 수준이 낮아서 그런 건지 몰라도 일주일에 한 번은 있어요, 저도. 그러니까 제가 낮방을 잘 키기 힘든 이유가 있어요, 낮방을. 왜냐? 저 집 앞에 버스가 많이 지나다니거든요? 근데 버스가 이제 앞에 차가 있는데 초록불로 바뀌었는데 일 초 안에 안 가잖아요? 그럼 빵거려요. 초록불 바뀌었어. 앞에 있는 차가 바로 안 가. 그럼 버스가 바로 빵거려요. 어? 영 점 오 초를 기다리게? 빵. 근데 이러다가 그냥 안 가는 새끼도 있어요. 그냥 몰라. 그냥 갑자기 가기 싫어지나 봐. 그러면은 이 차가 그냥 뒤에서 버스가 아니더라도 마찬가지예요. 이십 초를 눌러요, 진짜. 나 이런 적 한 한 달에 한 번은 보는 것 같아요. 빵. 이거를 계속 누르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한 이십 초 정도 지나봐. 빵. 사람들이 막 저 새끼 뭐야? 우리 시끄러워. 이러고 보고 있으면은 빵 계속 이래요. 그럼 끝까지 쫓아가요. 뒤로 막. 이, 이 차가 그래서 막 가. 그럼 끝까지 뒤로 찰싹 붙어가지고 빵빵빵 이러면서 끝까지 쫓아간다니까. 와, 저 사이코 새끼들 존나 많아요, 진짜로.